저는 강동경희대병원 정형외과에서 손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손의 질환 중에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손목에는 신경이 두 개가 지나가는데요. 보시면은 손목의 중간으로 하나 지나가고 바깥으로 하나 지나가는데, 중간으로 지나가는 신경이 정중신경이라고 하는 그 신경이 눌리면서 나타나는 손의 질환입니다. 대부분 종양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도 눌릴 수도 있고, 류마티스 관절염, 아니면 장기간 투석을 하시는 분에 의해서 신경이 눌릴 수도 있고 하지만은 대부분의 원인은 신경을 싸고 있는 이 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신경 증상이 생기는 것이 가장 흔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손의 저림이 주 증상이신데요. 어떤 특정한 동작을 할 때 저림이 심해진다든지, 손을 많이 사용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장기간 이렇게 핸드폰을 잡고 있는 이런 동작에서 손의 저림이 심해지는 증상이 초기 증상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기본적으로 손가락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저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의 엄지손가락 쪽 여기가 저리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네 번째 손가락의 새끼손가락 쪽이 저리다. 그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손목을 이렇게 구부리고, 그 다음에 양쪽 손목을 서로 이렇게 등을 부딪히게 만든 다음에 한 30초 정도 기다려 봅니다. 없던 저린 증상이 나타나든지 아니면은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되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한 손목 부위를 탁, 중간 부위를 탁탁 쳤을 때 찌릿찌릿하는 증상이 생기게 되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의 가능성이 또 있겠고요. 그 다음에 손목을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손목의 중간을 이렇게 누르고 한 30초 정도 있어 봤을 경우에 저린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없던 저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손의 사용을 줄이셔야 됩니다. 활동량을 줄이셔야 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은 보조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약물 치료, 소염제 처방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보존적인 치료에 효과가 없다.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는 요 손목 터널이 지나가는 부위에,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다른 보존적인 치료보다도 가장 효과적인 치료이신데, 보통은 스테로이드 처방으로 한 60% 정도에서는 완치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보존적인 치료를 충분히 했다. 그런데도 증상의 호전이 없고 증상의 완화, 악화가 반복되는 환자분에서는 수술적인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은 근전도에서 중등도 이상 신경이 눌리는 경우, 그 다음에 무지구의 위축이 관찰이 되는 경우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술은 보통 저희는 이제 국소 마취를 해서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는 부위에, 수술 부위에 국소 마취를 하고, 그 다음에 한 절개를 한 피부 절개를 2cm 정도 한 다음에 신경을 덮고 있는 인대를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은 수술이 끝나게 되는데, 수술 시간은 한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시기 때문에 수술에 크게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손을 좀 장시간 쓰는 걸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목을 구부렸다가 위로 제꼈다가 하는 운동, 이런 것도 할 수는 있지만은 너무 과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이런 자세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손목을 구부리게 되면은 신경이 눌리게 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손목의 과도한 굴곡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을 많이 쓰실 때는 중간중간에 충분히 쉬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 같은 걸 좀 해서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을 하시는 것이 예방하는 데는 그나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